대장동 관련 뉴스입니다. 대장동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이 이재명의 측근 정진상이 이천십사 년 이재명의 성남시장 재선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천화동인 사 호 남욱을 위례신도시 개발의 민간 사업자로 특혜 선정했다고 파악했습니다. 이는 위례신도시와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 이억 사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 대장동 사업의 수익금 사백이십팔억 원을 김만배로부터 약정받은 혐의 등으로 최근 기소된 정진상의 혐의 내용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칠월 당시에 정진상은 유동규, 즉 당시 성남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 이 시설관리공단은 나중에 성남도시개발공사로 바뀝니다. 이 기획본부장 유동규에게 남욱을 위례신도시 사업자로 선정해주면 이재명 시장 재선 선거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보고를 받고 이를 승인했다는 것입니다. 유동규는 당시 이재명의 선거 공약인 위례신도시 개발을 준비하면서 남욱에게 조언을 요청했고, 남욱은 사업 수익성이 있다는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아마 남욱 변호사는 이 부분의 전문가로 그때 이미 소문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 자료를 본 뒤에 유동규는 이재명 시장에게 보고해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되게 해줄 테니 돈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즉 선거자금을 만들어 달라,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자 남욱은 백억 원 정도 수익이 예상되는데 이러면 이천십사 년 사월 늦어도 유월에는 일부를 편하게 쓸 수 있게 해주겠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정진상은 이재명에게 올라오는 모든 보고를 사전 검토하는 방식으로 각종 업무를 처리했습니다. 유동규는 이천십삼 년 칠월부터 정진상에게 남욱을 위례신도시 민간사업자로 내정한 상태에서 사업을 진행하겠다 등의 내용을 다섯 차례 보고했고, 정진상은 이를 모두 승인했습니다. 유동규는 또 성남시설공단의 위례신도시 사업 공모 지침서 준비 과정에 남욱을 만나 그의 의견대로 지침서를 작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일도 정진상에게 그대로 보고됐습니다. 남욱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위례신도시 사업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모두 다 짜고 친 고스톱인 것입니다. 재선 선거자금 제공을 약속했던 남욱은 이후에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유월까지 김만배를 통해 유동규에게 수억 원을 건넸고, 그 돈은 정진상에게까지 그대로 전달이 됐습니다. 그 돈은 남욱이 위례신도시 시공사로 선정된 호반건설을 통해 마련했습니다.
A증권사가 남욱에게 삼백육십오억 원을 대출해주고 여기에 호반건설이 연대보증을 서주기로 삼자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남욱이 위례신도시 사업자로 선정되면 호반건설에 아파트 시공 사업권을 준다는 이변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이후에 남욱은 호반건설의 분양대행업자 이기성에게 위례신도시 분양대행 용역을 맡기고 그 대가를 부풀려서 지급해 달라고 요구하고 그에게 마련된 이십억 원대 비자금의 일부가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유월까지 이재명 재선 선거자금 명목으로 정진상에게로 흘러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결국 검찰은 정진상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위례신도시 사업 타당성 평가보고서 그리고 공모지침서 등 성남시의 비밀을 남욱에게 흘려 사업자로 선정되게 하고 호반건설이 시행 시공자가 되도록 해서 이들에게 이백십억 원의 개발 수익을 몰아준 혐의에 대해 부패방지법 위반도 적용했습니다. 위례신도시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범죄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범죄 수익은 이백십억 원입니다. 법원이 이를 인정할 경우에 칠 년 이하 징역으로 처벌하는 것은 물론 이 개발 수익은 몰수 추징됩니다. 정진상의 공소장에 다섯 가지 혐의가 명시됐습니다. 이 정진상이 사백이십팔억 원의 뇌물을 약속받은 대가로 화천대유에 대장동 오 개 블록 아파트 분양 사업을 몰아주고 그리고 용적률 및 임대주택 비율 조정 등 각종 특혜를 제공했다고 검찰이 공소장에 적시했습니다. 정진상은 당시 성남시 정책비서관으로 성남시장이던 이재명과 함께 해당 내용이 있는 대장동 개발 계획을 결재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장동 개발 계획 결재 라인에 정진상이 앞에 있고 뒤에 이재명이 있는 겁니다. 당연히 검찰은 이제 이재명의 배임 등 혐의에 대한 수사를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언론이 보도한 바를 보면 정진상이 화천대유 김만배로부터 사백이십팔억 원의 뇌물을 약속받은 대가로 제공을 한 총 다섯 가지 특혜로 공소장에 적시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천십오 년 이월 화천대유의 요구사항을 그대로 반영한 공모지침서를 작성 및 공고하고, 그리고 둘째, 편파심사를 통해 화천대유를 민간사업자로 선정했으며, 셋째, 수천억 원대 수익이 예상됨에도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천팔백이십이억 원만 배당을 받고 나머지는 소위 몰아주기 방식으로 민간사업자에게 배당을 했다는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또 네 번째, 정진상은 화천대유가 대장동 부지 오 개 블록을 수의계약 방식으로 받아가서 아파트 분양 사업을 독식하도록 하고, 다섯 번째, 민간 사업자 이익 극대화를 위한 용적률 상향 및 임대주택 용지 비율 축소 요청을 승인했다는 내용도 공소장에 그대로 적시됐습니다. 뒤에 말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두 가지 특혜는 앞서 정진상의 구속영장 청구서 및 대장동 일당의 공소장에 포함되지 않았던 내용입니다. 검찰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아파트 분양사업에 직접 참여할 수 있었음에도 민간 사업자에게 수익을 몰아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사업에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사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 위례신도시 개발 사업에서는 아파트 분양사업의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참여해서 분양수익 삼백육억 원 중에 절반가량인 백오십억 칠천오백만 원을 배당받았습니다. 반면 대장동 사업에서는 대장동 부지 열다섯 개 블록 중에 다섯 개 블록을 화천대유가 직접 분양해서 삼천억 원이 넘는 수익을 독차지했습니다. 이는 화천대유와 그 관계사들이 받아간 배당금 사천사십억 원과는 전혀 별개의 수익입니다. 검찰은 또 정진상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유동규로부터 용적률 상향과 임대주택 용지 비율 축소 등을 요청받고 이를 모두 승낙했다고 공소장에 적시했습니다. 이후에 대장동 부지의 용적률은 백팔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포인트가 상향된 백구십오 퍼센트로 올라갔고, 이에 따라 가구수도 기존 오천여든아홉 채에서 오천이백육십팔 채로 백칠십구 채가 증가했습니다. 대장동 부지 임대주택 비중은 이천십오 년 십오 점 이구 퍼센트에서 이천십육 년 육 점 칠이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임대주택 대신에 일반 분양을 늘린 겁니다. 이런 내용이 담긴 개발계획 변경안은 정진상과 이재명이 그대로 결재했습니다. 그런데도 정진상은 사백이십팔억 원을 약속받고 특혜를 제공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정진상은 지난달 낸 입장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그 어떤 부정한 돈도 받은 일이 없고 부정한 결탁을 도모한 사실도 없다. 사백이십팔억 약정설도 허구 주장일 뿐 전혀 사실무근이다.
그러나 검찰은 정진상이 지난해 이월 천화동인 일 호 차명 지분 몫으로 사백이십팔억 원을 지급하겠다는 김만배의 제안을 수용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김만배는 이천십오 년 유동규를 통해 정진상에게 내 지분을 늘리고 그 안에 이재명 시장 측 지분을 숨겨뒀다. 결국 이 지분에 상응하는 금액이 확정되면 그만큼 주겠다는 입장을 김만배가 그대로 지녔습니다. 이후에 지난해 이월 구체적인 액수가 확정이 됐습니다. 그게 바로 사백팔십이억인 겁니다. 검찰은 공소장에서 이재명이 참여하는 민주당 대선 경선을 앞둔 정진상이 제안을 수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검찰은 정진상 공소장에 이재명을 무려 여든한 번이나 거론했습니다. 자, 묻겠습니다. 이러고도 이재명이 배임에서 벗어난다면 어느 누가 납득하겠습니까? 한편 경찰은 백현동 개발사업 의혹과 관련해 유동규를 최근 불러 조사했습니다. 경기남부경찰청은 십일 유동규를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그가 공사기획본부장이었던 이천십육 년 칠월경에 백현동 사업 참여를 포기하도록 실무진에게 지시한 경위와 이 과정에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이 관여했는지를 조사했습니다. 유동규는 당초 민관 합동개발로 추진됐던 백현동 사업에 공사가 참여하지 않도록 해서 최소 삼백십사억 원의 손해를 끼친 혐의, 그러니까 배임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삼백십사억 원밖에 안 되는 이유는 당시에는 백현동 아파트가 모두, 거의 모두 임대아파트로 사용될 것이다, 이렇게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대장동 뉴스입니다. 대장동 게이트는 이 김만배의 입이 지금 세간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만배의 입. 김만배는 과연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 유동규, 남욱처럼 입을 열 것인가? 어제는 그러니까 자해 후에 일주일째 입원 중인 대장동 키맨 김만배가 건강 악화를 호소하면서 검찰이 곤혹스러운 상황에 빠졌다는 뉴스까지 떴습니다. 검찰은 김만배의 건강에 대한 사실 확인에 나섰다고 하는군요. 검찰로서는 이재명을 상대로 한 불법 로비 의혹을 초지일관 부인을 해온 김만배에 대해 추가 소환 조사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일부는 김만배가 입원한 아주대병원에서 정확한 증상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십사 일 자신의 차량에서 세 차례 자해를 한 김만배는 폐기능이 상실될 수도 있는 심각한 상태라고 합니다. 어제는 뉴스였습니다. 결국 이십삼 일로 예정된 대장동 개발 특혜 재판에도 불출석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김만배의 아내는 십육 일 언론 인터뷰에서 김만배가 내가 죽어야 끝이 난다 하는 얘기를 자주 했다고 말했습니다. 김만배의 변호인도 상태가 호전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쨌든 검찰은 우선 김만배의 범죄 수익을 은닉한 혐의로 구속된 김만배의 측근 두 명을 조사하는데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로 최우양과 이한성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반응이 아주 재밌습니다. 검찰이 야당 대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거짓 진술을 강요하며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있는지 알고는 있는가. 쉽게 말하면 이재명을 잡기 위해 검찰이 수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 이런 공격입니다. 검찰은 김만배가 지난해 검찰 수사가 본격화할 무렵 이한성과 최우양에게 대장동 개발 범죄 수익 이백육십억 원을 맡겨서 은닉을 시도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백육십억 원 중에 상당액을 수표로 인출했고 일부인 수십억 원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일대 부동산 매입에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땅을 사들였죠. 검찰은 김만배가 최우양에게 땅을 사라고 지시한 텔레그램 메시지 등 관련 물증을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이 김만배는 이 돈이 범죄 수익이라는 그 자체, 그 전제 자체가 틀렸다고 주장합니다. 최우양도 이 검찰에서 구체적인 액수가 다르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최우양 등이 묵비권을 행사하지 않고 비교적 조사에 협조하는 태도에 안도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자기들이 말을 해놓은 것을 다 꿰 맞춰보면 결국 줄거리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김만배의 돈줄을 죄는 수사가 검찰이 이재명의 대장동 의혹을 밝히는 첩경이 될지 모두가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십구 일 정진상, 유동규 등의 공소장 내용이 밝혀졌습니다. 이 국민의힘 전주의 의원실이 요구를 해서 입수를 한 것입니다. 검찰은 이 정진상에 대해서는 이재명이 언론 등을 통해 측근 또는 정치적 동지라고 표현한 사실이 있다고 썼습니다. 검찰은 공소장에서 이재명과 대장동 일당의 관계를 설명하는데 상당 부분을 이처럼 할애했습니다. 공소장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재명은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재직기간 중 자신에게 결재 상신된 보고서나 문건 등은 사전에 모두 정진상의 검토를 거치도록 했고, 이를 통해 정진상은 유동규를 관리 감독했다.
그 과정에서 정진상은 유동규로부터 유흥주점 등에서 수십 회에 걸쳐 합계 수천만 원 상당의 술과 향응을 제공받았다. 이른바 사백이십팔억 원 약정설에 대해서는 검찰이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김만배, 남욱, 정영학 등은 대장동 개발 사업을 진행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오천구백억 원 상당을 배당받았고 이천이십 년 시월경부터 유동규 측과 기존에 합의했던 지분에 상응하는 이익을 분배하는 방법에 관한 논의를 시작하게 되었다. 그러던 중 김만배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경 유동규에게 정진상 측에 지급하기로 한 칠백억 원에서 각종 비용을 공제하면 사백이십팔억 원이 남게 되므로 위 사백이십팔억 원만 지급하겠다고 제안했다. 이재명이 참여하는 민주당 대통령 후보 경선을 앞두고 있던 정진상은 위 제안을 수용했다. 자, 재밌는 것은요. 검찰이 공소장에서 대장동 일당이 이재명의 선거운동을 돕기 위해 댓글 작업도 했다고 적시를 한 것입니다. 검찰이 공소장에 쓴 내용이 이렇습니다. 유동규는 이천십사 년 사월경 이재명이 친형과 형수에게 욕설한 발언이 담긴 녹음 파일이 유포되면서 이재명에게 불리한 여론이 형성되자 남욱에게 돈을 주고 댓글 부대라도 만들어서 성남 시민들이 주로 접속하는 인터넷 카페 등에 욕설을 옹호하는 댓글을 작성하라는 취지로 요구했다. 남욱은 이천십사 년 유월 제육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무렵까지 이재명의 심경이 이해된다. 이재명이 형수에게 욕한 것이 정당하다는 취지의 댓글을 수시로 게시했고 자신이 운영한 땡땡땡 직원들에게도 이재명이 재선되면 대장동 사업에 도움이 될 테니 인터넷 댓글을 달아서 이재명이 재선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취지로 독려했다. 이른바 댓글 작업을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 공소장에 있는 정진상의 증거인멸 교사 혐의는 또 이렇습니다. 정진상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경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된 각종 비리 의혹이 연일 보도되자 자신의 비리가 발각될 것을 염려했다. 정진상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 오전 여덟 시 팔 분경 유동규의 휴대전화 페이스타임을 통해 연락해서 압수수색이 곧 진행될 것 같다. 수사 방향이 어떻게 될 것 같느냐는 취지로 물어보면서 상황을 파악했다. 그 과정에서 실제로 검찰 수사관이 압수수색하기 위해 초인종을 누르며 문을 두드렸고 정진상은 유동규에게 휴대전화를 창밖으로 버릴 것을 지시했다. 다들 아시지만 그래서 유동규는 창밖으로 산지 얼마 되지 않은 휴대폰을 집어 던진 겁니다.
민주당은 이십 일 정진상 공소장이 공개되자 이 검찰의 공소장은 검찰이 희망사항을 적은 창작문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글쎄요, 이재명은 그걸 대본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참 어? 엉터리라고 얘기를 했고, 또 민주당은 창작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임오경 대변인이 이십 일 브리핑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검찰이 정진상의 공소장에 이재명을 여든한 차례나 적시했다. 하지만 검찰은 공소장에 공모 여부를 적시하지 못했다. 결국 검찰은 대장동과 이재명 대표의 직접 연관성을 찾지 못한 것이다. 과연 그럴까요? 임오경은 검찰이 유동규의 바뀐 진술과 남욱의 전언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공소장으로 야당 대표를 수사하겠다는 것인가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임오경의 말이 이렇습니다. 나무위키 허위 정보를 그대로 적시하고 씨씨티비 조작 진술을 슬쩍 삭제한 우스꽝스러운 공소장은 이미 누더기가 되었다. 한편 민주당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원회는 입장문을 통해 정진상이 이재명의 변호사 사무실에서 사무장으로 일했다는 공소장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이 아니라면서 공교롭게도 나무위키에 똑같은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나무위키에 정진상이 이재명의 사무장이었다 이렇게 적혀 있었던 모양입니다. 자, 이 쌍방울 그룹, 이 자금 흐름, 이건 변호사비 대납 의혹과 연관되어 있죠. 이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쌍방울 그룹이 수상한 자금 흐름을 수사 중인 검찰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쌍방울이 전환사채, 그리고 희비라고 그러죠. 이 희비 발행에 관여한 전현직 재무담당 임직원에 대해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법조계에선 이 검찰이 민주당 이재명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 수사에 재시동을 걸었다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거의 모든 언론이 그렇게 썼습니다. 이렇습니다. 수원지검 형사육 부는 십사 일 쌍방울에서 재무담당 부회장을 지낸 한모와 현직 재무담당 부장인 심모에 대해 허위 공시를 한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동안 검찰이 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 대한 쌍방울의 뇌물 및 대북송금 의혹 사건 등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한 적은 있지만 그 쌍방울이 수상한 자금 흐름과 관련해서 자금 책임자에 대한 신병 확보에 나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검찰은 한모, 신모 두 사람이 쌍방울 소유주인 이 조포 김성태의 지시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과 이천십구 년 시월 각각 백억 원씩 발행한 시비 전환사채 거래에 대해 허위 공시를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쌍방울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시비 백억 원을 발행했는데 이를 전량 매입한 곳은 착한이 인베스트라는 투자회사였습니다. 착한이 인베스트. 제가 이 방송에서 두 차례 말씀드린 바 있죠. 쌍방울 실소유주 김성태의 개인회사인데 사실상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검찰은 이들이 내부 거래를 통해 비자금을 조성했을 가능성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천십구 년 시월 쌍방울이 발행한 시비 백억 원 어치와 관련해서도 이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시 히오컴퍼니, 이름이 특이하죠. 어느 분을 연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히오컴퍼니, 그리고 고구려 삼칠이라는 투자회사가 각각 오십억 원씩 사들리는데 이 히오컴퍼니 대표는 김성태의 친척이고 그리고 고구려 삼칠 대표는 김성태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비들은 이천이십 년 이월 쌍방울 계열사 비비안이 전량 매입했습니다. 결국 시비를 발행해서 시장에서 돈을 구한 것입니다. 검찰은 그동안 이재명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을 수사하며 쌍방울 시비의 흐름을 추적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재무담당 임직원들이 구속되면 관련 수사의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왜 돈이 필요했고 그 돈을 시장에서 끌어서 어디에 썼는지 드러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앞서 검찰은 지난 구월 변호사비 대납 의혹에 관련해 이재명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 불기소 처분을 내리면서 이렇게 밝힌 사실이 있습니다. 기억하시겠죠? 이렇습니다. 쌍방울의 일부 시비에서 편법 발행, 유통 등 횡령, 배임, 자금 세탁이 의심되는 정황이 확인됐다. 변호사비 대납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쉽게 말해서 이런 시비 발행을 왜 했느냐? 변호사비 대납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시비를 매입한 착한이 인베스터는 이천십구 년 사월 김성태와 경제적 공동체라고 알려진 배상윤이 소유한 케이에이치그룹의 자회사 두 곳으로부터 오십억 원을 대여받는 등 수상한 자금 거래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케이에이치그룹으로부터 오십억 원 돈을 빌렸다. 그 두 차례면 백억인데 시비를 발행해서 돈을 끌어서 그 돈을 또 갚았다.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돈 세탁이 되는 것이죠. 검찰은 올 팔월 케이에이치 본사 및 계열사에 대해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비비안 또 이 시비를 전량 매입하기 두 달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변호인이죠. 이 이태영 변호사를 사외이사로 선임했습니다. 이태영은 지난해 시월 한 시민단체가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을 고발할 당시에 대납을 받은 당사자로 지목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재명이 한국산 전기차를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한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에 대한 한국의 우려를 미국 의회에 전달하기 위해 내년 이월 중에, 그래 앞으로 두 달 뒤에 미국 방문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아이알에이와 관련해 해결책을 내지 못하는 윤석열 정부 대신에 나선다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는 것입니까? 본인에게 오는 사법 리스크를 이런 일로 돌파할 수 있을까요? 민주당은 그동안 윤 대통령의 해외 순방 때마다 빈손 외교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미국이 이재명에게 아이알에이 개정과 관련한 선물을 줄 가능성은 제가 보기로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